짠! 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오늘도 또 토요일 밤입니다. <laughs> 저번 주에도 제가 토요일 밤이라고 찬양하는 것 같은데 이번 주도 토요일 밤이라고 또 촬영하네요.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? 네, 저도 오늘 일했으니까요. 괜찮았습니다. 오늘 또 이상하게 또 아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시는 분들 와서 잠깐 얘기하고 오래 있지는 못하고, 토요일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있어서 이제 오래 안 계시더라고요. 오늘도 그냥 간단하게 그림만 그려보려고 합니다. 왜냐고요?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저 이거 하고 보복 소비에 대한 그림도 그리려고 하거든요. 그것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준비를 해보고 할만하면 좀 찍어보고 아니면은 그냥 그림만 그리든지 해야겠습니다. 한번 조금만 이제 촬영해 볼까 합니다. 오늘도 그림 그려볼게요. 여기 이제 머리 있고 여기 팔이 있고 몸, 다리 이렇게 딱. 또 얼굴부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이번 주에 계속 대구도 갔다 오고 대구 갔다 왔는데 또 일이 있어서 또 대구 가고 그랬었는데 이제 오랜만에 가족들하고 모여서 이제 좀 얘기를 좀 했죠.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, 다들 이제 죽기 전에 <laughs> 그 말 한 거예요. 이제, 급사하지 말고, 죽기 전에 다들 빨리 정리하자고. 그러면서 <laughs> 유서서라고, 유서서라고 막 그런 얘기하고 갔습니다. 가족들이랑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근데 좀 보니까 갑작스럽게 죽는 게 좀 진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제 문경에 갔다 왔는데, 이제 고인 이제 돌아가신 분이 휴대폰이 있는데, 이 휴대폰에 이 잠금 장치를 못 풀어서, 거기는 연락처를 확인을 못 하는 거예요. 별거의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, 그것 때문에 진짜 연락 아무한테도 못 한 것 같습니다. 그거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보네요. 좀 안타깝습니다. 그런 부분은. 그죠? 그래서 이제 저희끼리 이제 가족끼리 한 말이, 야, 유서에다가 이거 푸는 거 암호 <laughs> 적어놔라고 했어요. <laughs> 죽었을 때 보라고. 재밌었습니다. 오랜만에 가족들 보고 그냥 수다 떨고.
여기도 뒷다리 여기까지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얘기하면서 그리면 제가 그림이 좀 잘 안 돼서 되도록 그냥 말 잘 안 하려고 하는데 괜찮습니다. 좀 못 그리면 어떻습니까? 그죠? 다음에 또 잘 그리면 되지 않습니까? 저는 언제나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. 요번에 못 그리면 다음에 잘 그리자. 괜찮습니다. 인생이 그런 거죠. 뭐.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이제 팔을 안쪽 팔 그려보겠습니다. 여기 손이 여기 있거든요. 손 그리고 잠깐만. 윤곽 기본적인 틀은 지금 괜찮네요. 좋습니다. 제가 자꾸 하다가 보면은 이 그림 그리는 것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었는데 사람이 좀 하다가 보면 그죠, 이제 익숙함이 생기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제가 또 이제 그림 그리는 동안에도 이렇게 잡다한 얘기를 좀 많이 하면서 그릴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, 그렇게 하면 좀 그림이 또 엉망진창 되려나? <laughs> 괜찮습니다. 원래 저는 또 이렇게 막 이 묘하게 그리는 게 또 제가 그림 그린 거에 그런 매력이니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 머리, 오늘 머리 크기 괜찮네요. 주고, 이 몸통을 좀 크게 줘야겠습니다. 제가 말하면서 그려서 지금 다리 위치가 좀 이상하네요. 괜찮습니다. 자, 그리면서 조금씩 보완해 주면 되니까. 여기 이제 안쪽 다리가 들어가고 여기 바깥쪽 다리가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도 다리. 그래서 저희 하는 말이 죽기 전에 다들 다 정리하고 가자고 <laughs> 그 얘기했습니다. 저도 또 이제 얘기하면서 나도 죽기 전에 다 정리하고 갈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<laughs> 여기 얼굴을 좀 더 여기 강조를 좀 더 주겠습니다. 턱을 좀 더 올려주겠습니다. 옆모습인데 거기 거의 덜린 모습입니다. 머리 좀 더 주고 여기 좀 더 주고 이쪽 손을 좀 더 손을 주겠습니다. 저도 일어나서 한번 볼게요. 일어나서 봐야겠습니다. 여기 좀 더 줘야겠습니다. 여기 어깨를 조금 더 넣어주고 이 팔도 좀 더 주고 여기 좀 더 강하게 줘야겠습니다. 여기 좀 더 주고 여기 전체적으로 더 주겠습니다. 이 허벅지도 좀 더 강하게.
주변에 혹시 그 조문 이제 돌아가신 분 계시면은 꼭 가서 조문해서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십시오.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경사는 좋은 일 있잖아요. 뭐 결혼식이나 뭐 그런 데는 뭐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본인이 기쁘잖아요. 결혼식 하면 자기 본인도 기쁘고 가족들 다 기쁘니까 굳이 꼭 이제 무슨 경우에 따졌을 때 꼭 안 가도 그 사람들이 기쁨을 전해주고 뭐 이렇게 성의를 비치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, 조문은 저는 꼭 가려고 노력하거든요. 이제 그 당사자들의 이제 위로를 해주는 거죠. 가서 이제 얼굴 비추고 아 괜찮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게 좀 더 인간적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결혼식 오라 그러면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조문은 꼭 가려고 노력합니다. 가족 중에 있으면 꼭 가려고 하고요. 친구나 그런 분들한테는, 친구들한테도 그런 일이 있으면 엄청난 일이 저한테 있지 않은 이상은 조문을 꼭 가려고 합니다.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니까요. 근데 요즘에는 또 장례식장이 옛날처럼 그렇게 막 곡도 안 하고 뭐 우울한 분위기로 이제 장례를 치르지 않아서 또 좋더라고요. 그런 점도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괜찮죠? 이게 좋기는 한데, 그죠? 여기 너무 좀, 이쪽에 좀 허전하죠? 괜찮습니다. 그러면 이 다리를 좀 더 빼야겠습니다. 쫙, 이쪽으로. 빼주고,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에도 좀 더 균형 있게 좀 잡아주겠습니다. 이쪽 편에 다. 요 다리도 좀 더 힘있어 보이게, 전체적으로. 좋네요. 다 이제 활기차 보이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죽음을 받아들이기 힘들긴 한데 또 생각하기 나름이니까요. 저는 뭐 편안한 곳에 가셔서 쉬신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믿는 게 또 남겨진 사람들한테 더 좋은 힘이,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. 더 슬퍼하는 것보다 자, 받아들여야죠. 빨리 극복하고. 여기 좀 더, 여기 좀 더 주고, 여기도 좀 더 주고, 자, 여기도 요거 좀 더. 그리고 여기 이쪽에 좀 허전하니까 여기 이렇게 쭉 안정적이게 한번 그림자 같은 느낌으로 한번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
어때요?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괜찮죠, 괜찮죠. 그럼 이제 오늘도 제가 여기 이름 쓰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G E U R O N A. 어떻습니까? 괜찮습니까? 이 정도면 좋네요. 다 만족합니다. 자, 오늘 토요일 밤입니다. 영상은 아마 내일쯤 올라갈 것 같은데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편안한 하루를 마무리하고 또 힘찬 일주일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다음 주에는 어디 돌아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좀 늘 있었던 일상을 보내면서 좀 보내야겠습니다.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면서. <laughs> 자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나, 여기 이거 한번 줘야겠습니다. 이거 주면 안 주면 서운할 것 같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